이번에는 진짜 다이어트 할 거라고 스스로 몇 번이나 다짐하셨죠? 주변 사람들한테도 이번엔 진짜 살 뺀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 있으시죠? 근데 여러분들의 지금 체중은 어떤가요? 오히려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보다 더 올라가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다이어트 첫 일주일, 여기서 뭔가 잘못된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딱 일주일만 제대로 해보세요. 나중에 다이어트가 끝났을 때, 아, 그 일주일 덕분에 내가 최소한 5kg는 더 빠졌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오실 겁니다. 그럼 살빼드림 시작합니다. 자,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 성과입니다. 첫 일주일 동안 최소한 최초 체중의 3에서 5%는 여러분들이 감량을 하셔야 됩니다. 체중이 줄어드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생각이 바뀌어야 다이어트를 계속 밀어붙일 수 있거든요. 어? 나 살이 진짜 빠지고 있네? 나 진짜 살이 빠지네? 이게 느껴져야 두 번째 주, 세 번째 주, 나아가 세 달, 네 달도 버티실 수 있는 겁니다. 첫 일주일에 3에서 5%가 안 빠졌다? 그러면 그 다이어트 아직 시작도 안 하신 겁니다. 그리고 첫 일주일에 해야 할 것 두 번째, 7일 모두 식단을 정확하게 지키셔서 위의 크기를 줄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식욕을 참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는 식욕이 덜 느껴져야 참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때 위의 크기를 줄여두면 식욕이 자연스레 감소하게 되어 있고, 내가 조그만 의지를 더 내더라도 충분히 식단을 꾸준히 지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다이어트 성공 확률이 쭉 올라갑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 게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음료예요. 특히 탄산음료인데요. 다이어트 한답시고 제로칼로리 탄산음료 많이 드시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의 다이어트에 은근히 대참사를 많이 일으킵니다. 이 탄산음료가 여러분들의 몸속에 들어가면 그 안에 있던 탄산이 기체화되면서 여러분들의 위가 엄청나게 팽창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위 크기 줄이기를 망치는 주범입니다. 탄산, 주스, 단백질 쉐이크 다 마찬가지예요. 물만 괜찮습니다. 그리고 꼭 알아두셔야 할 거, 다이어트 첫 1주차는 우리 몸이 가장 불안정한 시기입니다. 이때 대표적으로 나오는 증상 세 가지가 있는데요. 두통, 어지러움, 기력 저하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무너져요. 선생님, 이러다가 쓰러질 것 같아요.
아, 나한테 다이어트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서 지방이 빠질 준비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그날그날 먹었던 음식에서 에너지를 공급받다가 쌓여있는 지방을 녹이기 시작할 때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거든요. 즉 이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다이어트를 한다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겪게 되는 우리 몸의 반응 중 하나예요. 자, 이럴 때는 물을 자주 마셔주시고요. 수면은 7시간 이상, 그리고 무리한 활동을 피해 주신다면 대부분은 3, 4일을 지나면서는 꽤 많이 완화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거든요. 증상이 너무 심하면 어떡하죠? 그럴 때는 다이어트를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식사량을 살짝 늘리시거나 탄수화물 섭취량을 조금만 늘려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상황 속에서도 간식량을 늘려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더 먹는 것은 좋은데 살 빠진 속도가 늦어지면 어떡하죠? 이런 고민이 또 생기실 텐데요. 그럴 땐 아침 식사를 안 하시는 분들은 하시거나 아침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 탄수화물을 추가적으로 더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밥을 한 공기에 50%만 드셨던 분들은 80% 정도까지 늘리셔도 좋고요. 고구마나 감자 등의 탄수화물을 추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기력은 유지되고요. 컨디션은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다이어트 속도도 거의 처지지 않고요. 자, 여기서도 포인트가 있는데요. 아침 식사만 조절을 하셔야 합니다. 오전, 오후 간식, 점심 식사, 저녁 식사까지 늘리시게 되면요, 살이 안 빠집니다. 딱 아침 식사만 탄수화물을 조금만 더 보강해 주세요. 자, 그럼 운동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일주일에는 그냥 운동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운동을 한다고 해서 추가적으로 살이 더 빠지는 양은 굉장히 미미해요. 오히려 몸에 스트레스를 주게 되는데요. 다이어트를 시작한 첫 일주일에는 식단을 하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스트레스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운동까지 얻는다? 그러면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몸살이 나거나 식욕이 폭발하기 딱 좋습니다. 운동을 안 했는데 살이 빠지는 경험 꼭 한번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아, 식단이 정말 살 빼기의 핵심이구나 라고 느끼시게 될 거예요. 예외적으로 주 5일 이상 운동하셨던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운동을 완전 끊지는 마시고요. 살짝 줄여보도록 할게요. 운동하는 강도도 낮추고 시간도 줄이고, 그래야 체력이 아껴집니다. 이게 진짜로 살 빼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에요. 체력이 있어야 끝까지 살을 뺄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정리합니다.
첫 일주일에 3에서 5% 감량은 필수고요. 두 번째, 7일 내내 식단을 정확하게 지키셔서 위 크기를 줄이셔야 합니다. 두통, 어지러움, 기력 저하, 그거 정상이에요. 살 빠진 과정 중 일부니까 조금만 기다려 봅시다. 운동은 하지 마세요. 이 일주일만 뚫어내면요, 그 다음부터는 진짜 쉽다니까요. 다이어트는 의지로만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구조로 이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만드는 시간, 바로 다이어트 첫 일주일입니다. 다짐이 아닌 전략으로 이번 다이어트는 제가 끝내드릴게요. 저와 함께 다이어트 끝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죠?
아이고 피디님, 오늘 영상 보기 전에는 다이어트 제대로 한 거 아니니까 오늘부터 일주일입니다.